내가 한 달에 8kg 뺄 때 유일하게 먹었던 치킨이 굽네 고추바사삭인데 이걸로 건강한 다이어트 레시피 하나 보여줄게. 시작! 먼저 볼에 양상추를 깔아준 다음 스위트콘, 오이,
오이는 빼주시면 안 되나요?
어림도 없지. 방울토마토, 삶은 달걀, 올리브, 아보카도, 병아리콩을 올려줄 거야. 마지막으로 현미밥과 치킨을 올릴 건데 잼민아, 굽네 치킨에서 뭐가 제일 맛있니?
말해 뭐해. 당연히 고추바사삭이지.
1초에 한 마리씩 팔린다던 고추바사삭이 10주년을 맞이해서 한정판 메뉴로 마라고추바사삭을 출시했단다.
고추바사삭이 변하고야 말았다.
치킨을 올리고 안에 있는 마라 후레이크도 탈탈 털어서 모두 올려줘. 그리고 만약 매운 걸 좋아한다면 치킨과 같이 들어있던 고추를 바사삭 부셔준 다음 취향대로 뿌려주면 된단다. 마지막으로 마라고추 바사삭을 시키면 오는 마블링 소스에 레몬즙, 간장, 참기름을 섞어서 뿌려주면 마라 고바삭 포케 끝.
님들아, 이거 레시피 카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12월 1일 고바삭 10주년 생신일 행사에서 만나요.
뚝딱.